사마귀에 좋다는 율무, 열심히 먹고 발랐는데 왜 나만 효과가 없는 걸까요? 그것은 율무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체질과 맞지 않아서입니다. 율무가 기가 막히게 듣는 체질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 딱 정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건강설계 생기한의원 일산점 송유한 원장입니다. 아직도 한의원에서 사마귀가 정말 치료되나요? 라고 반신반의하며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대답은 네, 바이러스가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면 저절로 물러갑니다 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손발찬 소음인 이야기를 해드렸죠. 오늘은 반대입니다. 열 많고 성격 급한 소양인, 그리고 체격 좋고 느긋한 태음인, 이 두 체질은 사마귀가 왜 생기고 또 율무가 진짜 효과가 있는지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양인입니다. 소음인이 순한 초식동물이라면 소양인은 빠르고 날렵한 치타 같은 육식동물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MBTI에 E가 많죠. 이분들의 특징은 비대신소, 즉 위장은 튼튼해서 잘 먹는데 신장 기능이 약해 배출을 잘 못합니다. 쉽게 비유해 볼게요. 소음인은 펌프의 힘 자체가 약해서 물을 못 돌리는 거라면, 소양인은 펌프는 쌩쌩한데 배수구가 막혀서 물이 꽉 차버린 상태입니다. 엔진은 뜨거운데 냉각수가 안 도니까 결국 손발 끝에 열기와 수분이 꽉 막혀 순환이 정체되고 그 틈을 타서 사마귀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양인 사마귀는 뚜껑을 열고 물을 빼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형개방풍이라는 약재로 피부의 땀구멍을 활짝 열어 열기를 식혀주고, 복령 택사라는 약재로 소변기를 시원하게 터서 몸속에 정체된 수분과 습기를 배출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몸속에 열과 습기가 빠져나가면 순환이 막힘없이 이루어지면서 사마귀는 자연스럽게 힘을 잃게 됩니다. 다음은 태음인입니다. 유튜브 먹방 유튜버처럼 체격 좋고 듬직한 분들, 동물로 치면 피부가 두껍고 묵직한 코끼리나 하마 같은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간대폐소, 흡수하는 힘은 엄청난데 밖으로 내보내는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방심해도 살이 잘 찌고 몸속에 습담이라는 노폐물이 잘 쌓입니다. 특히 코로나 때 확진자가 된 아이들이 아토피와 사마귀로 많이 내원했는데요. 태음인은 피부 자체가 두껍고 질겨서 사마귀가 한번 생기면 뿌리가 아주 깊고 모양도 크고 징그럽게 뭉쳐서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태음인 치료의 핵심은 습담 청소입니다. 태음인은 피부가 두껍고 촘촘해서 노폐물이 밖으로 잘 나가지 못하고 안에 갇히기 쉬운데요. 그래서 갈근 마황 같은 약재를 써서 꽉 닫힌 피부의 문을 열고 안에 뭉친 기운이 밖으로 뿜어져 나갈 수 있도록 시원하게 발산시켜줘야 합니다.
억지로 땀을 뺀다기보다는 답답한 피부의 숨통을 틔워주는 원리죠. 민간요법으로 율무가 사마귀에 좋다는 말 들어보셨죠? 사실 율무는 습담을 제거하는 명약이라 마른 소음인보다는 체격이 있고 물살이 있는 태음인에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내 체질에 맞는 약재로 꾸준히 치료하면 아무리 깊고 단단한 사마귀라도 결국 뿌리까지 힘을 잃고 깨끗하게 탈락되어 건강한 피부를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1, 2편에 걸쳐 체질별 사마귀 치료법을 알아봤습니다. 사마귀는 단순히 피부 겉에 드러난 병변이 아닙니다. 내 몸의 균형이 깨져서 바이러스가 들어와 살기 좋은 환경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마귀만 계속 떼어내려 하지 마시고 바이러스가 뿌리내린 내 몸의 환경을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사상체질 치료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